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정부의 수사구조 개편 추진과 검찰청 해체 움직임에 대해 강한 반발 입장을 밝혔다. 홍 전 시장은 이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수사구조가 개편되면 현재 근무 중인 이천백여 명 검사뿐 아니라 수만 명의 검찰 수사관들의 신분 문제도 함께 고려하는 개혁이 돼야 한다고 주장했다. 홍 전 시장은 이어 중수청에도 검사와 검찰 수사관들이 근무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하고 공소청에도 보완수사권을 부여해 그들이 계속 근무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. 또한 홍 전 시장은 비록 윤석열, 한동훈의 정치검찰화에 대한 보복으로 이재명 정권이 검찰청을 해체한다 하더라도 범죄 수사에 대한 국민적 불안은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며 특검에 파견된 검사들의 집단적 불복은 당연한 저항이며 아직 검찰청에 남아있는 검사와 수사관들의 저항도 불가피하다고 지적했다. 끝으로 두 사람 때문에 팔십여 년 이어온 검찰청이 없어지는데 어떻게 가만히 당하고만 있겠는가라며 현 정권을 강도 높게 비판했다.